조종사들은 이례적으로 엔엘엘, 북방 한계선을 그대로 따라 비행해 이 정도로 적을 자극하는 게 이상하다 싶을 정도였다. 등산곶 등 북한군 기지에서 불과 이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비행해 북한 어선이 보일 정도였단 겁니다. 더 이상한 건 통신망이었습니다. 훈련 도중 적을 타격하라는 교신이 오고 갔는데 도청을 방지하는 비화통신이 아닌 북한뿐 아니라 누구도 도청할 수 있는 통신망을 이용했던 겁니다. 아파치가 참여한 통합정보작전은 훈련 장소를 바꿔가며 지난해 유월과 칠월, 팔월에 이어 비상계엄 직전 십일월까지 모두 네 차례 진행됐습니다. 아파치 조종사들이 모두 참석한 브리핑에선 고도를 높여 적이 볼 수 있도록 하라는 지시가 내려졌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엠비씨가 확보한 훈련 비행 자료에 따르면 팔월 훈련 당시 아파치 헬기들은 군사분계선 바로 아래를 비행했고 십일월 훈련 때는 북쪽 방향을 향해 날아가기도 했습니다.
고도를 높여 적에게 노출되게 하라는 것이 작전의 핵심이었습니다. 조종사들마저 생명의 위협을 느낄 만큼 매우 이례적 작전이 계엄 직전 실행되었습니다.
합참은 전투기 및 공격 헬기의 활동은 정상적인 작전이었고 세부 사항은 작전 및 군사 보안에 관련돼 있다고만 답했습니다. 합참은 추 의원실에는 통상훈련이었고 삼월에도 훈련이 예정돼 있다고 설명했다 돌연 삼월 훈련을 취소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지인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북한을 자극해 국지전을 일으키려 했다는 의혹은 그동안 수차례 제기돼 왔습니다. 대통령 개인의 위기를 덮으려고 일부러 군사적 충돌을 일으키려 했다는 건데요. 그럴 때마다 군은 강하게 부인하며 반발해왔는데, 하지만 지금까지 제기된 의혹의 근거들은 구체적이고 맥락도 맞아떨어집니다. 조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유월 이십육일 해병대가 백령도와 연평도에서 실시한 대규모 해상 사격훈련. 케이 나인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천무, 스파이크 미사일 등 군의 최첨단 무기 이백구십여 발을 쐈습니다. 구일구 군사합의로 훈련이 중단된 지 육 년 십 개월 만이었습니다. 당시 군은 구일구 군사합의가 파기됐고 오물풍선 살포와 지피에스 교란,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 등에 대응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즉시 강력히 끝까지 응징하겠다는 구호를 반복했습니다.
적이 도발하면 준비한 모든 것을 쏟아부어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할 것입니다.
사격구역으로는 북한이 극도로 민감해야 하는 지역을 설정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북한이 연평도 포격 도발을 하면서 빌미로 삼은 우리 측 사격구역과 일치했습니다. 이날 공군은 북한이 육안으로도 전투기를 볼 수 있는 고도비행 훈련을 실시했고 육군 아파치 헬기 부대는 극히 이례적으로 엔엘엘 최북단 항로까지 근접 비행해 부대원들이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당시 우리 군 관계자는 이 정도면 북한군의 반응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 반응이 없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 사격훈련 규모는 더 커졌습니다.
지난해 시월 평양에 침투한 무인기 사건. 당시 북한은 이에 반발해 여덟 개 포병여단이 즉시 사격 가능한 전시 대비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전쟁 직전으로 치달았던 위기를 제공한 무인기를 군 주도로 보냈다는 의혹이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된 뒤 흘러나왔습니다. 또 북한의 오물풍선 부양 지점을 지속적으로 파악하는 등 이른바 원점 타격 검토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북한이 반격하면 계엄 선포 요건이 갖춰집니다. 군은 줄곧 이런 의혹 제기 자체가 북한에 동조하는 것이라며 강하게 부인해왔습니다.
제 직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북풍이라는 이런 얘기를 쓴다 그러면은 모든 것이 거기에 함몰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군의 이런 부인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가 전쟁을 유도하려 했다는 의혹은 다양하면서도 구체적이어서 수사를 통해서만 그 실체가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희영입니다.
십이삼 비상계엄의 이인자 김용현 전 국방장관의 내란죄 형사재판이 시작됐는데요. 오늘 이 전직 국방부 장관은 부하들의 증언이나 진술과 달리 정치인 체포 지시를 한 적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유서영 기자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십이삼 비상계엄을 공모한 혐의를 받는 김용현 전 국방장관, 이른바 햄버거집 회동으로 계엄을 미리 기획한 혐의를 받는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과 김용군 예비역 대령의 첫 정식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검찰이 먼저 약 한 시간 동안 피피티로 이들의 내란 혐의를 밝혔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을 모의하고 국회와 선관위 등의 군대를 보내 국헌 문란의 폭동을 일으켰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자 김 전 장관은 마이크를 잡고 거대 야당 패악질이 계엄 사유 명분을 제공했다고 주장하며 계엄의 책임을 야당에 돌렸습니다. 또 이재명, 한동훈, 우원식 등 정치인에 대한 체포 지시를 하지 않았다면서 재판부가 그런 말 자체를 안 했다는 거냐고 거듭 묻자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김 전 장관은 앞서 헌법재판소에 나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신문에 제가 답변에 대해 사실은 본인 거부를 네.
조건이 성숙이 되면 체포를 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것이 아니냐 이런 말입니다.
사전에 예방 차원에서 차단을 해야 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하면 그거는 필요하면 체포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김 전 장관 변호인들은 검찰에 대해 여러 차례 어깃장도 놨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호칭은 부적절하다. 국가 원수인데 윤석열 대통령으로 바꾸어달라고 했고 계엄 배경이 거대 야당 때문인데 왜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언급하지 않냐며 검사를 제지해달라고 재판부에 요구했습니다. 오는 이십 일엔 조지호 경찰청장, 김봉식 전 서울청장 등 경찰 수뇌부에 대한 첫 정식 재판도 열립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윤 대통령 재판도 같은 재판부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내란죄 재판은 오는 이십사 일 마지막 공판 준비기일을 거쳐 다음 달부터 본격화될 걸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서영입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 당시 김성훈 차장을 비롯한 경호처 수뇌부는 합법적인 영장 집행을 막으라고 지시했죠. 그런데 이러한 위법한 지시에 반발했던 간부 직원을 경호처가 해임 의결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윤 대통령 석방으로 우려됐던 인사보복이 경호처에서 먼저 현실화된 가운데 경찰은 오늘 김 차장에 대한 네 번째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검찰이 이번에도 가로막을까요? 홍익표 기자입니다.
지난 일월 말 국회 국정조사 청문회. 대통령 경호처 경호 삼 부장이 가림막 뒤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을 앞둔 경호처 내부 상황에 대해 증언했습니다.
저를 비롯한 대부분의 현장 지휘관들은 이 차 체포영장 집행에 협조해야 한다고 의견을 제시를 했었습니다.
삼 부장은 영장 집행 저지 지시에 맞서 김성훈 경호처 차장의 사퇴까지 요구하며 가장 적극적으로 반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경호처가 징계위원회를 열고 업무상 비밀 유출을 이유로 경호 삼 부장에 대한 해임 조치를 의결했습니다. 최고 수위인 파면 다음으로 무거운 징계인데 대통령 권한대행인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결정을 받아들이면 삼 부장은 해임됩니다. 경호처는 삼 부장이 경찰과 만나 내부 정보를 전달했다는 입장이지만 삼 부장 측은 기밀을 누설한 게 전혀 없다며 본보기성 징계가 의심된다고 반발했습니다.
반대 의견 같은 거 피력한 거에 대한 일종의 뭐 찍어내기? 말 안 듣는 사람에 대해서 약간 입막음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라고
경찰 관계자도 경호 삼 부장과 경찰 측이 경호처 내부 정보 이야기는 나누지 않은 걸로 안다고 반박했습니다. 김성훈 경호처 차장은 지난 팔 일 석방되는 윤석열 대통령을 밀착 경호하면서 존재감을 과시한 바 있습니다.
많이들 놀라고 동요했다고 합니다. 지도부의 의견에 이제 반대하거나 저항하는 입장을 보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임될 수 있다라는 것.
위법한 명령을 내린 자가 이를 거부한 공무원을 해임하는 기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비판까지 나온 가운데 경찰은 윤 대통령 체포 방해 혐의를 받는 김성훈 차장에 대해 네 번째로 구속영장을 다시 신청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익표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의 핵심 증인을 회유하려는 시도가 새롭게 확인됐습니다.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의 육사 동기인 한 변호사가 곽 전 사령관의 아내에게 수차례 접촉을 시도한 사실이 드러난 건데요. 대통령 구속 취소로 분위기가 바뀌었고 도움을 주려는데 왜 거절하냐며 민주당에 협박당하고 이용당했다고 밝혀보면 어떠냐. 나중에 땅을 치며 후회할 거다와 같은 회유와 압박을 했다고 합니다. 먼저 박솔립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의 육군사관학교 사십칠 기 동기인 배모 변호사. 지난 십 일과 십삼 일 곽 전 사령관 아내에게 장문의 문자 메시지를 잇따라 보냈습니다. 배 변호사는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전만 해도 대선을 준비하자던 여론이 이제 탄핵 기각과 각하로 흘러가고 있다고 주장하며 헌법재판관도 같은 결론을 내릴 걸로 예상된다고 분위기를 잡았습니다.
거기에
그러면서 곽 전 사령관의 지금 같은 태도는 본인에게 치명적일 것이라며 민주당이 보호해줄 거라고 믿는다면 나중에 땅을 치며 후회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답변 기회를 지금 주시겠습니까? 그 시간대가 제 기억으로 해서 그 시간대를 말씀드렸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제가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무료 변론을 언급하면서는 자유우파에서 도움을 주려 하는데 왜 거절하느냐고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본심을 꺼냅니다. 김병주 의원 등 민주당에 협박 이용당했다. 민주당 요구에 따라 한 진술은 전부 탄핵몰이, 내란몰이를 위한 것으로 사실이 아니라고 당당히 밝혀보는 게 어떠냐는 겁니다. 곽 전 사령관 아내가 더 이상 연락하지 말라고 하자 배 변호사는 지난 십삼 일에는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다 같이 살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제가 그래서 이제 다 같이 살고 이런 표현을 이제 드린 건데 다 같이 살 수 있는.
곽 전 사령관 측은 배 변호사가 지난 일월 초에도 비슷한 내용의 회유 시도를 했었다고 엠비씨에 밝혔습니다. 배 변호사는 엠비씨와 통화에서 동기생이라 연락을 한 것이고 다른 의도는 없다면서 회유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또 동기들, 친구들, 누구든 어려운 소식이 들리고 법률적으로 필요할 때 상담, 소송 등 도움을 주던 입장이라 특별한 건 없다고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솔잎입니다.
이렇게 끈질긴 압박과 회유는 그러나 결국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곽 전 사령관의 아내가 잘못한 건 벌을 받아야 한다. 명령에 따른 부하들을 위해 남편이 책임진다고 했다며 단호하게 회유에 맞섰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모든 문제의 근원인 명령을 내려놓고도 부하들 탓으로 돌리는 윤 대통령 측은 마지막까지 핵심 증인 흔들기를 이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김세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곽종근 전 사령관의 육사 동기라고 자신을 소개한 배모 변호사는 문자와 전화통화 내내 자기가 돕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도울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란을 일으킨 건 민주당이라며 곽 전 사령관이 민주당에 놀아난 불쌍하고 어리석은 군인답지 못한 군인으로 치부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곽 전 사령관 아내는 단호했습니다. 계엄군으로 국회에 들어간 것은 잘못됐다. 잘못한 것이니 벌은 당연히 받아야 한다. 남편의 명령으로 들어간 부하를 위해서라도 다 책임진다고 했다. 이게 곽 전 사령관의 생각이고 가족의 입장이라고 했습니다. 배 변호사는 다 같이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면서 이런 말도 했습니다.
그날 어떻게 회의가 됐냐 아니냐 이런 부분이 사실은 제일 좀 큰 부분들이잖아요.
민주당의 회유가 있었다고 얘기하라는 말로 들립니다. 하지만 곽 전 사령관 아내는 윤 대통령이 국회의원 끌어내라고 지시했다는 곽 전 사령관 진술에 민주당의 회유는 없었다고 오히려 재확인했습니다. 그는 남편 스스로의 결심이라면서 남편은 누구한테 회유당하고 그럴 사람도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나중에라도 떳떳하고 싶다. 죽어서라도 거짓말 안 하고 올바르게 했다는 거 그대로 갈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해당 문자와 전화는 곽 전 사령관이 양심 선언을 요구받았다는 티비조선 보도와 윤 대통령 측의 잇단 의혹 제기 이후 이뤄졌습니다. 곽 전 사령관 측은 고교 동기들 여럿이 솔직하게 양심 선언을 빨리 해야 한다고 조언한 걸 야당이 한 것처럼 둔갑시켰다며 강하게 반발한 바 있습니다. 곽 전 사령관 진술을 공격해왔던 윤 대통령 측과 국민의힘, 보수진영 인사들의 곽종근 흔들기가 탄핵 심판 선고가 임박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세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은 오늘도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헌법재판소로 가보겠습니다. 김현지 기자, 역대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 가운데 결론을 내는데 가장 오래 걸린 사건이 됐네요.
네, 오늘도 헌법재판관들은 여덟 명 전원이 참석한 평의를 이어갔습니다. 국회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을 가결한 지 오늘로 구십사 일째가 됐고요. 탄핵심판 변론이 종결된 지도 내일이면 삼 주가 됩니다. 역대 대통령 탄핵심판 사건 가운데 가장 오래 걸린 재판으로 기록되면서 선고가 이번 주는 넘기지 않을 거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헌재는 오늘도 선고일을 공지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내일은 오후 두 시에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 사건 변론 기일이 예정돼 있습니다. 그러면 남은 날짜는 이번 주 수목 금요일입니다. 노무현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 탄핵 심판 전례를 비춰보면 금요일 오전 가능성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주말 직전에 선고해야 냉각기를 가질 수 있어 사회적 관심이 집중되는 사건은 통상 금요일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번 주 후반쯤 선고를 하게 된다면 지금쯤 재판관들은 어떤 과정을 진행 중일까요?
네, 재판관들 평의 내용은 보안이 철통 같습니다. 저희도 재판관들이 지금쯤은 어떤 걸 고민할지 궁금해서 전직 헌법재판관 몇 명에게 물어봤습니다. 한 전직 재판관은 헌법연구관들이 만든 결정문 초안을 두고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지 또 얼마나 중대한 위반인지 의견을 내고 논의를, 논의를 거듭하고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전직 재판관은 결론이 났어도 이렇게 중요한 사건에서는 사소한 오류가 있는지 글자 한자 한자 다시 보고 정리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한다고 했습니다. 또 마지막까지 전원일치 결정을 끌어내기 위해 소수 의견 재판관들이 있다면 토론과 설득 과정도 반복한다고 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비상계엄의 위헌성과 위법성이 뚜렷하다는 분석이 많지만 평의는 비공개가 원칙이라 그 내용도 철저하게 가려져 있는데요. 평의 내용을 누설하는 재판관은 탄핵되거나 공무상 기밀 누설죄로 형사 책임도 질 수 있어 선고 순간까지 결론은 베일에 쌓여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헌법재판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탄핵 선고가 예상보다 늦어지는 가운데 시민들은 대통령 석방 후 이 주째 모여 즉각 파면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집회 현장 연결합니다. 송구민 기자, 주말부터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는데 현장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예, 갑자기 찾아온 꽃샘 추위에 목도리를 두르고 손에는 핫팩을 쥔 채 시민들은 다시 한번 이곳 광화문에 모였습니다. 케이팝을 들으면서 응원봉을 흔드는 모습은 여느 때처럼 축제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 파면을 촉구하는 시민들의 발언엔 간절함이 묻어납니다. 헌법재판소가 이번 주에는 판결 결정, 파면 결정을 내려야 한다며 이제는 일상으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당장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너무 아픈 상황이고 뭐 온 나라가 그리고 또 대외적으로도 이렇게 위급하고 불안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좀 최대한 내려놓고 가야 되겠다 싶어서 그냥 학교도 빼고 밥도 굶어보자 싶어서 그냥 단식 농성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종교계와 여성단체 등은 긴급 시국 선언에 나서 늦어지는 선고에 국민 걱정이 커지고 있다며 빠른 파면을 촉구했습니다.
백 일이 넘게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방방곡곡에서 시민들이 헌법재판소를 향해 외치고 있다. 이제는 헌법재판소가 바로 응답해야 할 시간이다.
대학생 연합단체는 선고가 계속 미뤄지면 삼보 일배를 하겠다고 밝혔고 교수 연구자 단체들도 나서서 조속한 윤 대통령 파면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로 존속할 것인지 아니면 권위주의적 퇴행의 길로 들어설 것인지 결정하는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시민단체 비상행동 소속 열다섯 명 등이 열흘째 단식을 이어가면서 의료진이 단식 중단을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헌재 앞은 오늘도 보수단체와 극우 유튜버들이 모여 경찰과 대치하며 긴장감이 감돌았는데요. 경찰이 선고 당일 가포 비상령 발효 등 총력 대응을 선포한 가운데 오늘 서울시도 대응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예, 선고일엔 삼 호선 안국역을 완전히 폐쇄하고 그 외 다른 주요 역사와 인파 밀집 지역에 소방당국 등과 협조해서 천삼백여 명의 인력을 투입해 안전관리에 나서겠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광화문 집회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촉구하는 목소리는 전국 곳곳에서 더 거세지고 있는데요. 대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여 헌재 판결은 민주주의를 지킬 마지막 보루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강릉원주대 학생과 교수, 교직원, 동문들이 한자리에 섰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 발표가 임박하면서 윤 대통령에 대한 즉각 파면을 촉구하기 위해 모인 겁니다. 학생들은 발언에 앞서 소속 학과와 실명을 밝히고 내란 수괴 대통령을 심판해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켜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헌재의 판결은 민주주의를 지킬 마지막 보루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나서서 우리의 안전을 지킵시다. 우리의 미래를 지킵시다.
대학생들은 앞으로 이 사회를 이끌어 나가야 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이런 우리들이 지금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탄핵 반대의 뜻을 함께한다면 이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교수들 역시 이들의 용기에서 희망을 보았다며 응원을 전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눈이 쌓였었는데 이렇게 다 녹고 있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이번 주가 가기 전에 우리가 진정한 봄을 맞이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윤 대통령 석방 이후 또 어떤 혼란이 발생할지 하루하루가 불안하다는 시민들은 탄핵 선고가 더 이상 늦춰져서는 안 된다며 계속 거리로 나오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하루속히 탄핵이 인용이 돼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좀 더 편리하고 그다음에 경제적으로 좀 안정된 생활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의 파면을 주문해야 됩니다. 윤석열의 파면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대한민국은 혼란의 늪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윤 대통령 파면을 촉구하는 시민단체들은 이번 주 내내 저녁 집회와 선전전 등 총력전을 예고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은지입니다.
법원에는 들어갔지만 문을 열지는 않았다. 최루탄을 쏜 줄 알고 법원 안으로 피한 것뿐이다. 폭도로 돌변해 법원을 덮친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정작 재판을 받게 되자 내놓은 주장들입니다. 유튜브 영상에 고스란히 남은 범행은 부인할 수 없으니 형량이라도 줄이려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들을 자유청년으로 부르는 변호인단은 아예 폭동의 책임을 경찰에 떠넘기는 말까지 했습니다. 변윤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구속에 반발한 시위대가 법원에 난입해 판사를 위협한 초유의 폭동은 극우 유튜브 방송으로 생중계됐습니다.
자, 여러분, 후문에 지금 아, 우리 애국 시민들이 담을 넘고 아, 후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쉰일곱 살 이 유튜버도 폭도들과 함께 서부지법 오 층까지 올라갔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열렸다. 네, 아무도 없네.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여기 오 층인데. 오 층인데.
범행을 고스란히 본인 카메라에 담아놓고도 정작 재판이 시작되자 항의하러 간 게 아니라 현장 상황을 알리려고 들어간 거라고 발뺌했습니다. 폭도가 된 윤 대통령 지지자들은 이처럼 줄곧 법원에는 들어갔지만 직접 문을 열진 않았다며 혐의를 낮추는 데 주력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뛰어가길래 함께 들어갔을 뿐 범행에 가담하진 않았다거나 소화기가 분사돼 최루탄이 발사된 줄 알고 법원 안으로 피했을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럿이 위력을 행사할 때 적용돼 오 년 이하 징역에 처해지는 특수 건조물 침입을 피해 비교적 형량이 가벼운 일반 건조물 침입을 적용해달란 겁니다. 서울의 고등학교 과정 평생교육시설에서 일하다 법원 안에서 붙잡힌 한 교사는 폭력 시위로 변질되는 게 안타까워 동영상을 기록하려고 들어간 거라며 교사로 복귀하려고 하니 보석으로 풀어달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경찰 방패를 빼앗고 폭행한 혐의로 붙잡힌 남성에게선 바닥에 떨어진 방패를 밟으면 위험할까봐 들었을 뿐 방패로 때리진 않았단 말까지 나왔습니다. 국민 저항권을 운운했던 변호인들은 더 나아가 폭동의 책임을 경찰에 떠넘겼습니다.
경찰이 비켜줬어요. 셔터문도 열어줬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았고.
이른바 자유청년을 변호한다며 극우 유튜버들까지 불러 모았지만 정작 엠비씨 등 특정 언론은 자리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자유를 내세우셨는데 언론사 이렇게 가려받으시는 거.
아니, 좀 나가주시죠.
네.
저 신고까지 해야 됩니까?
서부지법 폭력 사태와 관련해 수사를 받고 있는 시위대는 무려 백사십 명. 경찰은 이와 함께 서부지법과 헌법재판소를 겨냥한 협박글 백칠십칠 건을 특정해 지금까지 작성자 스물다섯 명을 붙잡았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변은재입니다.
지난주 대학교에서 열린 탄핵 촉구 집회에서 불을 지르고 난동을 부린 극우 유튜버들에 대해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그런데 당시 현장에 있던 경찰관이 극우 유튜버를 응원하며 동조하는 대화를 나눈 모습이 공개돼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김은초 기자입니다.
지난 십일일 충북대에서 열린 윤석열 대통령 탄핵 촉구 집회. 극우 유튜버들이 몰려와 난동을 부렸는데 학생들의 현수막을 빼앗아 불을 지르기까지 했습니다.
불 태웠다! 불 태웠다!
그런데 당시 극우 유튜버가 중계한 영상을 보면 경찰관이 대학 난입을 응원하는 듯한 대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정보과 소속 경찰관은 유튜버에게 다가가 말을 걸더니
저를 저한테
저분이 언제 소, 소개 좀 한번 시켜주세요. 퇴직하면 갈 길이 따로 딱 지내.
우리 예. 예. <laughs> 좀 그래서 그리고 또 학교측에서도 교수인지 자폐 문제 있는 교수인지 어
주사파 척결과 민노총 전교조 해체를 주장하는 유튜버 말에 맞장구치기도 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한 길 갑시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끝까지 가야지.
예.
주사파 척결의 그날까지.
진짜 대한민국.
그러니까 민노총 전교조 해체를 그날까지.
그렇죠.
이 경찰관은 대통령 탄핵 반대에 동조하며 욕설까지 내뱉습니다.
바닥에 있는 거예요.
얼마나 잘하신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 사람을 갖다 탄핵해서 팔 대 영 만들고.
맞습니다.
당시 집회에 참여했던 학생들은 분노했습니다.
자신의 그 개인적인 정치 성향 때문에 집회 방해하는 시민들을 막지도 않고 질서를 유지하는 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게 이게 약간 의도된 거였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배신감도 느껴지더라고요.
이에 대해 경찰관은 집회 해산을 위해 장단을 맞춰준 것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저는 그 현장에서 최대한 그걸 분리를 해서 종료를 시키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얼른 돌아가시라 이런 뜻으로 얼른 그분들을 얘기한 걸 들어준 거죠, 제가.
충북대 학생들은 경찰 대응을 비판하는 대자보를 내걸었고 재발 방지를 촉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초입니다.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엠비씨는 오늘부터 탄핵의 핵심 쟁점들을 짚어봅니다. 다들 일상을 누리던 지난해 십이월 삼일 계엄 선포 직전까지 여러분은 대한민국이 전시 또는 국가 비상사태 상황이라고 느끼셨습니까? 헌법에서 계엄의 요건이라 명시한 불가피한 전제 조건마저도 무시했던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 먼저 오혜정 기자입니다.
십이월로 접어든 첫 주, 불황이라지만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연말 모임을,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일상이 깨졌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헌법의 지극히 제한적인 요건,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여야 합니다.
십이삼 비상계엄이 선포된 날 아침에 특별히 전시나 사변 또는 국가 비상